있는 이제 영원한 사회 선배님이십니다. 저희 고태령 회장님, 역대 회장님 참
경상북도는 19일 농업인회관에서 경상북도 4-H연합회 이하 도연합회 제62, 63대 이취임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2022년 2월 19일 경상도 농업기술원장 신용습.
이날 행사는 시군 회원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개최했습니다.
큰 박수, 큰 박수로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날 제62대 안세근 회장이 이임하고 제63대 정흥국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다음
안세근 전임회장은 이임사에서 그간 도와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솔선수범하고 봉사하는 자세로 최고의 4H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년 차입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10년이 다 됐는데 이 자리에서.
라고 말했습니다.
회장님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
정흥국 신임회장은 취임사에서 경북 4-H연합회가
오늘.
농업은
지덕노체 4H 이념 실천과 청년농업인 역량 강화를 통해 전문성을 갖추고 지역과 소통하며 발전하는 청년농업인 단체로 거듭나겠습니다.
역사 대대로 오면서 그 자리에 그 자리. 뭐 바뀌긴 좀 바뀌었지만 탈바꿈 대전환을 해야 식물 공장, 공장으로 바뀌잖아요.
라고 밝혔습니다. 정 회장은 울진군 4-H연합회 회장, 도연합회 부회장을 역임하면서 탁월한 리더십과 도시군 소통활동으로 회 단합을 이끌어왔습니다.
주주로 주주, 지주가 주주가 되는 거예요.
제63대 도 연합회 임원은 2년간 솔선수범하며 시군의 의견을 귀담아듣고 청년농업인들의 목소리를 당당하게 낼 수 있는 민주적 조직 운영을 목표로 나아갈 계획입니다.
딴 왜 우리는 적자를 보내? 전국 외국에서 다 상들 힘을 내가 아시겠죠? 예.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경북 농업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향후 100년 동안 영농 리더십 함께 더욱 발전하고
도지사가 4H 지난번 취임할 때 제가 왔습니다.
힘찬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새롭게 도약하는 연합회로 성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4H는 1957년에 조직된 65년의 역사를 가진 단체로 본부, 연합회, 학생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3개 시군의 회원은 4,890명입니다. 그중 청년농업인은 1,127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